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오늘은 워너비들의 심장을 철렁하게 만들 사건 하나를 들고 왔어. 두바이에서 실종됐다가 충격적인 모습으로 발견된 온리팬즈 모델 이야기야. 이런 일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찾아볼수록 더 끔찍하고 가슴 아프더라고. 우크라이나 출신 20살의 마리아 코발추크는 3월 9일 호텔 파티에 초대받았다고 친구들한테 말한 뒤 무려 8일 동안 연락이 두절됐대. 더 충격적인 건 실종 열흘째였던 3월 19일이었어. 마리아가 두바이 도로변에서 피 범벅인 채 발견됐는데 사지와 척추가 모두 부러진 끔찍한 상태였던 거야. 누가 봐도 이건 평범한 사고가 아니었지. 발견 당시 마리아는 신분증도 휴대폰도 그 어떤 소지품조차 없었어. 마치 누군가 일부러 마리아의 흔적을 완전히 지워버린 듯 말이야. 마리아는 급히 병원으로 옮겨져 목숨을 건 수술을 4차례나 받았고 노르웨이에서 딸을 보기 위해 급히 날아온 어머니 안나는 마리아가 끔찍한 부상에도 회복될 거라고 인터뷰했지. 현재 치료를 받고 있으니 괜찮아질 거라고 덧붙였지만 아직 마리아는 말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해. 두바이 경찰은 실종 신고된 우크라이나 시민은 현재 가족이 동행한 가운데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으며 정밀 조사 결과 마리아가 제한구역인 공사장에 혼자 들어갔다가 높은 곳에서 추락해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지. 하지만 마리아의 가족들은 이 발표를 전혀 믿지 않고 있어. 러시아 언론 샷에 따르면 마리아 가족은 경찰의 설명에 강력히 이의를 제기하며 공사장에서 추락했다는 정보 자체가 거짓이라고 주장하고 있대. 한 러시아 텔레그램 기반 내부 고발 매체는 마리아가 실종 직전 감정을 제어할 수 없는 극도로 불안한 상태였다고 보도했어. 또한 여러 우크라이나 언론에 따르면 마리아는 스스로를 모델업계 관계자라고 소개한 두 남성과 호텔 파티에 참석할 예정이었고 지인들에게도 이들과 하룻밤을 보낼 거라고 미리 말해뒀다고 해. 어머니 안나는 처음엔 딸이 그들과 시간을 보내느라 연락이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불안이 커졌다고 밝혔지. 결국 마리아가 3월 11일 태국행 비행기에 나타나지 않으면서 가족과 친구들이 실종 신고를 하게 되었고 실종 10일 만에 마리아는 두바이 도로변에서 처참한 모습으로 발견되었어. 더 수상한 건 마리아가 간다던 그 파티의 주최자가 마리아를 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는 점이야. 어머니 안나 역시 우크라이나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딸이 파티에 간 건 분명한데 정작 파티를 주최한 사람은 마리아를 본 적이 없다고 했다며 의심을 감추지 않았어. 한편 그날 같은 파티에 초대받은 사람 중에는 마리아의 친구인 러시아의 모델 안젤리나 도르센코바도 있었대. 안젤리나는 모두가 마리아가 무사하기를 바라고 수색을 도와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밝혔어. 하지만 안젤리나는 당시 두바이에 함께 있었음에도 그 파티에 참석하지 않고 며칠 일찍 러시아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고 해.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마리아는 우크라이나 서부의 도시 리비우 출신이야. 온리팬즈 모델로 활동하는 동시에 반전 운동가로 유명했대. 특히 마리아는 현재 러시아에서 테러 정당화 혐의로 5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사회학자 보리스 카가를리츠키를 지지하며 러시아 정부의 반전인사 탄압에 항의하는 연대 행사에도 참여한 이력이 있다고 해.
마리아 코발추크가 두바이 거리에서 피투성이로 발견된 이후 두바이 포타포티 파티라는 충격적인 문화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어. 이건 여성들에게 엄청난 돈을 지불하고 극도로 굴욕적인 행위를 시키는 파티를 뜻하는데 참석자들은 상상 초월의 행위를 강요받았고 심지어 배설물과 관련된 fetishism도 포함된다고 해. 이 소문은 오래전부터 떠돌았지만 2022년 5월쯤 틱톡과 X를 통해 본격적으로 퍼졌지. 이번 사건의 피해자 마리아 역시 그날 밤 이런 파티에 초대된 게 아니냐는 추측이 확산되고 있어. 전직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이었던 틱토커 역시 2022년에 충격적인 경험담을 올렸어. 그녀가 1등석에서 일하던 당시 한 승객이 계속 오트밀과 그릭 요거트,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만 요구해서 이상하게 느껴졌대. 이유가 궁금해 질문했더니 돌아온 답변은 상상 그 이상이었지. 오늘 밤 보트 파티가 있거든요. 두바이의 엘리트 남자들에게 그런 서비스를 해주고 돈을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미리 섬유질을 많이 챙겨두는 거예요. 소름 돋는 건 틱토커가 이런 파티는 두바이 엘리트들 사이에서 꽤 흔한 일이라고 덧붙였다는 거야. 그 폭로 이후 SNS를 중심으로 비슷한 이야기들이 급격히 퍼지기 시작했지. 비슷한 시기 또 다른 틱톡 유저도 영상을 올렸어. 영상 속 26세 여성은 두바이의 한 부유한 남성에게 받은 계약서를 직접 읽었는데 그 남성은 스스로를 술탄 알리라고 소개했고 계약서 내용엔 선불로 25,000달러, 일이 끝난 뒤 같은 금액을 추가로 지급한다는 조건이 있었어. 그 일이라는 건 피임 없는 성관계와 특정 성적 취향을 받아들이는 내용이었지. 이 영상은 곧바로 캐터넷에 퍼지면서 두바이 왕족 주변의 충격적인 실태라는 제목으로 큰 논란이 됐고 캐티즌들은 분노와 충격을 감추지 못했어. 또 다른 사례도 있어. 런던에 사는 세인트 뮬란이란 여성이 2022년 6월 두바이 왕자 측이라고 주장하는 인물에게 16,000파운드를 제안받았다고 폭로했어. 세인트는 DM으로 받은 메시지 스크린샷도 함께 공유했지. 우리 왕자님은 아름다운 여성을 아주 좋아하세요. 당신을 특별히 매력적으로 생각해 요트 파티에 초대하고 싶어 하십니다. 처음부터 수상하게 느꼈던 세인트는 친구를 데려가도 되나요? 돈은 어떻게 받나요? 같은 질문을 했고 상대는 이렇게 답했어. 두바이에 오시면 돈은 단 한 푼도 쓰실 일이 없을 겁니다. 대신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왕자님과 저는 약간 독특한 취향이 있어서요. 그 부분을 만족시켜주시면 모든 걸 책임지겠습니다. 요구사항에는 발과 손에 대한 페티시뿐 아니라 배설물과 관련된 굴욕적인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었대. 세인트가 거절하자 상대는 발 정도만이라도 라며 하향 제안까지 했다는 거야. 처음엔 단순히 이상한 제안이라고 생각했던 세인트는 나중에야 이 제안이 두바이 포타포티라는 걸 깨달았다고 해. 게다가 예전에도 동유럽과 러시아 출신 모델들이 UAE에서 비슷한 사건에 휘말렸다는 보도가 있었지. 이런 상황에서 Detected in Dubai의 대표이자 인권 전문가인 라다 스털링도 중요한 경고를 덧붙였어. 인플루언서와 예술가들이 파티에 초대된 뒤 성적 요구를 받았다는 사례를 여러 차례 접수했다. 두바이는 화려하고 안전한 도시로 마케팅했지만 현실은 정반대 라면서 지난 수년간 UAE에서 강간과 약물 투여, 납치, 폭행 등을 겪은 여성들을 지원했던 경험을 언급했어. 피해자들이 용기를 내서 신고해도 오히려 범죄자 취급을 받는 일이 많았다는 거야. 특히 마리아의 이번 사건은 더 우려스럽다고 덧붙였어. 권력 있는 인맥을 가진 남성을 만난 뒤 심각한 부상을 입고 거리에서 발견된 마리아의 사례는 여성 피해자들이 공식 통계에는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가해자들은 권력과 인맥 그리고 당국의 무관심 속에서 처벌을 피할 수 있었다는 얘기야. 또한 여성들이 신고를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신고를 시도했다가 오히려 구금되거나 여권이 압수돼 출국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래. 실제로 TV 프로그램 어프렌티스 출신 셀리나 워터맨 스미스 역시 두바이에서 납치당하고 집단 성폭행을 당한 뒤 이 사실을 폭로했지만 당국은 셀리나의 말을 믿지 않고 오히려 사건 자체를 덮으려 했다고 해. 하지만 셀리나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웠기 때문에 결국 가해자들이 유죄 판결을 받을 수 있었지. 남아공 여성 록산 힐리어의 사례도 정말 충격적이야. 록산은 성관계가 없었다는 의학적 증거까지 있었지만 무려 7개월 동안이나 간통죄로 두바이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 해. 스털링은 이런 사례들이 반복되면서 피해자가 보호받기는커녕 오히려 처벌받는 구조가 굳어지고 있다고 비판했어. 여성들이 보복을 걱정하지 않고 성폭행을 신고할 수 있어야 하며 가해자는 지위나 인맥에 상관없이 반드시 처벌받아야 한다. 그 전까지는 두바이를 결코 안전한 도시라고 부를 수 없다. 피해자들 중에는 두바이 왕실에서 탈출을 시도했다가 강제로 감금됐던 라티파 공주도 있었고 최근 가정폭력을 피해 도망쳤지만 오히려 남편의 고발로 출국 금지 조치를 당하고 심지어 자해 시도 혐의로 기소된 전직 에미레이트 승무원 토리토이도 포함돼. 결국 이번 마리아 코발추크 사건은 두바이 상류층과 얽힌 어두운 구조, 침묵을 강요당하는 여성들, 그리고 쉽게 드러낼 수 없는 진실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계기가 되었지. 한편 온리팬즈 플랫폼을 둘러싼 범죄와 착취 문제도 다시 주목받고 있어. 호텔 발코니에서 영상을 촬영하다 추락해 사망한 안나폴리, 우울증을 앓다 웃음가스와 함께 숨진 채 발견된 줄리 디아블로틴 역시 우울증을 겪다 22층 건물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크리스티나 리시나까지 온리팬즈 인플루언서들의 비극적인 사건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이야기인데 현실이 더 충격적이네. XOXO 가십캣.